공소시효는 누굴 위해 존재? 증거나 증인이 없어서 해결될 가능성이 매우 낮. 범인들의 인권은 중요하고 피해자나 유가족이.
우리가 이걸 왜 달고 다닙니까? 국민의 재산과 생명 보호를 위해 태양과 달이 되어 밤낮 없이 국민을 비추라는 거 아닙니까?
우리가 살아가는 이 사회에는 수많은 사건 사고들이 일어난다.
무엇을 도와드릴까요? 아치아라 파출소.
너 도대체 뭐야?
당신 지금 나하고 장난하자는 거야?
과거 바뀔 수 있습니다.
되돌려 놓을 겁니다. 아직 기회가 있다면.
세상에는 묻어도 될 범죄는 없다. 시그널.